오늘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부터 부터 사십일 절입니다. 한 목소리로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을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을 땅속에 있으리라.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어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요나의 표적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많고도 많은 기적과 표적 중에 왜 예수님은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다고 말씀하셨을까요? 그래서 오늘은 요나 속에서 찾을 수 있는 하나님의 깊은 섭리와 뜻을 나누어 볼까 합니다. 본문 삼십팔 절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 이렇게 묻습니다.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지만 마태복음 처음부터 이 십이 장까지 쭉 읽어보면 예수님은 이미 수많은 표적을 이미 보이셨습니다. 본문 말씀 바로 전 이십이 절에는 예수님은 귀신 들려 눈 멀고 벙어리 된 자를 고치셨습니다. 하지만 이 기적을 본 체험한 바리새인은 예수님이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입어 귀신을 쫓아냈다고 말하죠. 이에 예수님은 바알세불이 아닌 성령의 힘을 입어 귀신을 쫓아내고 예수님 본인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다고 선포합니다. 즉 예수님은 본인이 하나님의 아들, 인자, 구세주, 메시아인 것을 선포하고 계신 겁니다. 하지만 바리새인은 이것들을, 이것을 계속 의심하며 예수님이 과연 이스라엘을 로마의 통치에서 구원할 유대인들만의 왕국을 설립할 그 구세주, 그들이 믿고 기다리는 그 메시아임을 증명할 수 있는 더 많은 표적과 기적을, 기적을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배경 속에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대답하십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노니 구하니 선지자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왜 예수님은 요나의 표적이 유일한 표적이라고 말씀하실까요?
예수님은 수많은 표적과 기적을 이미 행하셨고 그 자리에서 인간의 논리와 생각과 지식과 경험을 뛰어넘는 표적을 보이실 수도 있으셨습니다. 혹은 구약 성경에 기록된 다른 수많은 표적과 기적을 예로 들으셨을 수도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할 때 하나님께 보이신 열 개의 재앙의 표적도 있었고요. 유월절 양의 피 표적, 홍해가 갈라져서 마른 땅을 걸으며 바다를 건넜던 그 놀라운 역사도 있었고요. 사십 년 동안 그 폐허한 광야에서 수많은 기적을 통해 생존했던 기적, 여호수아와, 여, 여호수아가 기도를 통해 해를 멈추고 날을 길게 연장시켜서 전쟁에서 승리했던 놀라운 역사. 어찌 보면 그 요나의 표적보다는 더 위대한 표적들이 많은데 그 많은 기적의 순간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 왜 하필 예수님은 요나의 표적이 유일한 표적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요나의 표적에는 크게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 예수님의 죽음. 둘째, 예수님의 부활. 그리고 세 번째로 선교의 표적이 요나의 표적에 담겨 있습니다. 즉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죽음을 경험하고 새로운 삶을 경험하여 이방인인 아시리아의 성읍 니느웨로 가서 회개와 구원의 말씀, 즉 복음을 선포합니다. 예수님은 요나의 표적 안에서 예수님이 육신으로 오셔서 이루실 일들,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부활하심, 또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 그 예수님의 새 신부된 교회에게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고 제자를, 제자를 삼으라는 선교의 명령, 그 모든 것들이 요나의 표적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좀 더 깊게 이 요나의 표적에서 저희가 발견할 수 있는 몇 가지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요나의 표적은 영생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표적과 기적은 다 정말 좋은 것들입니다. 성도님들은 표적과 기적을 체험하셨을 거라 믿습니다. 저는 한 번은 소희와 이렇게 운전을 하고 가는데 차 계기판에 빨간 그 엔진 경고등에 불이 갑자기 들어오는 겁니다. 제 기억으로는 그때가 저희가 이제 와이엠엠 선교 훈련을 가기 위해 한창 준비하느라 바쁠 때였습니다. 그래서 정신없고 바쁠 시기라서 급한 마음에 차에 손을 얹고 기도를 했는데 정말 놀랍게 몇 시간 후에 그 엔진 경고등이 사라지는 겁니다. 또 하나님은 정, 그 한 번은 기-, 선교기도 소식지를 프린트하는데 프린터가 고장이 난 겁니다. 그래서 어, 인터넷에 저는 매뉴얼을 찾아서 분리해서 조립하면서 좀 고쳐볼 수 있는 고쳤는데 한두 장만 프린트하고 또 멈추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프린터에 손을 얹고 기도를 했죠. 근데 정말 거짓말같이 그게 작동을 하면서 저희가 필요한 것만 딱 프린트하고 다시 망가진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저희 몸만 고치신 거 아니라 저희가 기도하는 그런 기적을 베풀어 주십니다. 남아공에 있을 때 저희 팀에서 사무실 겸 카페로 사용할 공간을 찾고 있었는데 정말 주님께서 예비하신 기적적인 만남을 통해 정말 전략적인 위치에 있는 건물을 거의 무료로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카페 사역을 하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서 회복하며 치료받는 기적과 표적들을 체험할 수 있었고요. 정말 크고 작은 기적들. 또 하나는 저희가 그 좀 어려운 환경에 처해 있는 여성분들에게 재봉 기술을 가르치면서 또 복음을 나누는 사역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그중 한 여성분이 마약 소지로 경찰에 체포된 일이 있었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그 일이 금요일에 이제 벌어져서 거의 백 퍼센트 주말 동안, 주말 동안 이제 감옥에 이제는 수감될 상황이었는데요. 정말 기적같이 금요일 오후에 모든 일들이 해결되면서 그분이 그날 풀려나게 되었습니다. 정말 이거는, 이거는 불가능한, 듣지도 못하고 가능할 수 없는 일이었는데요. 정말 우리 그 저희만 이게 기뻐한 것이 아니라 함께 같이 이제는 사역하는 그 여성분들이 그분들이 올렸던 기도, 그 기도가 응답되며 기적으로 응답되는 것을 보며 정말 기뻐하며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체험할 수 있는 일이 있었습니다. 또 마약 중독으로 인해 몸이 많이 약해져 있던 분이, 어, 여성분이 기적같이 그 기간 중 건강한 아이를 그 출사, 아, 출산하기도 했고요. 정말 많은 기적들이 저희 주변에 있습니다. 다 너무나도 좋고 기쁜 것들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표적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모든 것들이 임시적인 거라는 것입니다. 영원하지 않습니다. 끝이 옵니다. 나사로도 죽었다 살아났습니다. 육체적인 기적 중 가장 큰 기적이라고도 할 수 있는 부활을 하지만 이것도 영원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나사로는 다시 죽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우리 죽음의 원인일까요? 그것은 바로 죄입니다. 저희는 병이나 암 때문에 죽는 것이 아니라 바로 죄악 때문에 죽는 것입니다. 이 근본적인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죽음의 현실에서 저희는 자유할 수 없습니다. 죄의 문제가 있는 한 저희는 죽음을 극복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요나의 표적에서 저희는 죽음도 극복하는 표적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니느웨인들의 회개입니다.
요나가 선포한 하나님의 경고를 니느웨 왕이 들었을 때 그는 회개로서 응답합니다. 요나서 삼 장 칠 절 구 절 말씀을 읽으면 왕이 그 대신으로 더불어 조서를 내려 니느웨에 선포하여 가로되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아무것도 입에 대지 말지니 곧 먹지도 말 것이며 물도 마시지 말 것이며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를 입을 것이요 힘써 여호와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하나님이 혹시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로 멸망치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을 줄을 누가 알겠느냐 한지라. 이것은 엄청난 회개의 고백입니다. 이것은 집단 회개의 기적입니다. 이러한 회개에 하나님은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심으로 응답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지상 대명령이 기록되어 있죠. 그 이 이십팔 장에 잘 알려져 있지만 유명하지만 각 복음서 끝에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과 예수님을 따르는 이들에게 하셨던 말씀과 명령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중 누가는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 이 중엔 요나서 그 요나 선지자 요나의 그 글도 기록되어 있겠죠. 이 글과 시편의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과 이제 저희의 마음을 열어, 그러니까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이들, 이방인들도 포함한 모든 이들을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죄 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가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회개와 죄 사함을 통한 영생, 그러니까 이 영생이 유대인에 국한되어 있는 것이 아닌 모든 족속에게 선포되는 것이, 이 표적이 바로 요나의 표적입니다. 니느웨가 회개하지 않았다면은 예수님이 요나의 표적을 거론하지 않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영생의 회개의 기적이 요나서에 기록되었기에 이방인이 땅끝에 있는 종족이 회개하며 하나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있었기에 예수님은 요나의 표적이 유일한 표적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둘째로 요나의 표적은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과 위대하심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요나서를 읽으면 정말 신기한 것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교, 그 미션, 즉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 그 니느웨인들이 회개함으로 인해 재앙을 피하는 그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 그 모든 이 세상 모든 피조물을 움직이시고 주관하십니다. 하나님의 권한, 능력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완벽한 타이밍에 하나님은 바다 가운데 폭풍을 일으키십니다. 폭풍이 조금만 더 일찍 왔다면 요나가 탄 배는 항해를 하지 않았겠죠. 폭풍이 늦게 왔다면 요나는 성공적으로 도망갈 수 있었겠죠. 또 요나 일 장 사 절 말씀을 보면 배가 거의 깨어지게 된지라 라고 기록합니다. 만약에 폭풍이 조금 더 세서 배가 침몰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또 요나가 바다에 던져, 던져지자 그 직후 폭풍은 잠잠해집니다. 또 요나가 바다에 빠졌을 때 일 장 십칠 절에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아무런 물고기가 아닌 성인을 잡아 삼킬 수 있는 크기의 물고기, 그 물고기를 주님, 하나님께서는 준비하시고 딱 그 시간에 그 자리에 있게 만드신 것입니다. 또 주님께서 계획하신 그 시간 삼 일 삼 야가 지나자 물고기는 요나를 육지에 토해냅니다. 여기서 이 장, 요나서 이 장 십 절에 요, 여호와께서는 그 물고기에게 명하심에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물고기에도 명령을 하실 수 있으십니다. 정말로 너무나도 놀랍고 감격스럽습니다. 이 세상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한다는 이 사실, 이것이 바로 요나의 표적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미션, 선교, 하나님께서 언약하시고 약속하시고 계획하신 일들을 이루시기 위해 주님의 주권, 능력, 권한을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이것이 과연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를 보내시면서 하신 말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나에게 주어졌으니 땅끝까지 가라는, 거기서 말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아닐까요? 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요나를 통해 볼 수 있는 이 권세가 세상 끝날까지 저희와 함께 하는 것. 하지만 이 모든 권세는 하나님의 권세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요나서에서는 니느웨, 즉 이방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돌아서는 역사를 위해 하나님은 모든 권세, 주권, 능력, 힘을 보이십니다.
예수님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저희에게 약속하실 때에는 모든 족속이 제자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됨을 위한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나는 선교의 표적인 것입니다. 요나서의 회개와 영생의 표적, 또 선교를 위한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을 보여주고 계신 겁니다. 세 번째로 요나의 표적은 하나님이 우리 인간과 함께 동역하고자 하는 마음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과연 하나님은 요나의 말씀, 아, 요나의 마음을 몰랐을까요? 요나의 불순종을 모르시지는 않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요나의 마음도 이해가 갑니다. 니느웨, 그 아수르 민족의 도시 니느웨는 그 당시 굉장히 난폭하고 격렬하고 잔혹한 전쟁의 민족으로 알려졌습니다. 아수르는 유다를 정복하며 수많은 유대인들을 포로로 잡아갔고 그 과정에서 유대인들을 향한 잔혹한 핍박과 죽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요나를 사용하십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사용하지 않으시고 기적을 통해, 예를 들어서 하나님의 음성을 통해 니느웨 사람들에게 회개의 말씀을 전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역사 속에는 하나, 사람을 사용하심, 동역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따르고 순종을 하면 정말 엄청난 일들이, 요나에서 본 것과 같은 기적과 하나님의 능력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고 따랐을 때 일어나는 것입니다. 비록 요나의 마음은 불평으로 가득 찼지만 하나님은 그를 통해 정말, 정말로 큰 일들을 하십니다. 어떻게든 간에 요나가 니느웨로 가서 그 말씀을 선포했기에 이방인의 집단 회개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요나를 부르셨고 사용하셨기에 요나의 표적을 저희가 읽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보내시는 곳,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고 따르면 저희는 지루하거나 따분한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한 가지 신기한 거는 하나님의 계획에는 니느웨만 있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 모든 민족의 회개를 원하십니다. 요나를 통해 그 폭풍 속 배에 있던 모든 사람들 또한 하나님을 체험하고 만나게 됩니다. 배에 있던 사람들은 요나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읽을 수 있듯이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하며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고 서원을 하게 됩니다. 정말 놀랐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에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사람들이 주연인 것입니다. 주인공인 것입니다.
모든 이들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동역함으로써 하나님의 뜻, 그들이 복음을 듣고 회개하는 그러한 주님의 뜻에, 뜻을 이루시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소희와 저는 그 작년 말 남아공에서 나와 지금은 그 다음 사역지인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있는 그 인도네시아에 가기 위해 준비 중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여러분이 잘 아시듯이 무슬림 국가입니다. 세상에서 무슬림이 가장 많은 나라입니다. 흔히 저희는 그게 중동일 거라 생각하지만 인구로 봤을 때 인도네시아가 어, 무슬림이 세상에서 가장 많은 나라입니다. 인구는 약 이억 칠천만으로서 어, 중국, 인도, 미국 다음으로 세계에서 네 번째로 많은 인구가 있고요. 약 만 칠천 개의 섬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 크리스찬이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종족이, 미전도 종족이 백오십 개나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직 저희의 사역의 모습이나 정확하게 어떤 지역, 어떤 종족에서 섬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인도네시아에 가서 한 이 년 정도 언어 공부에 집중할, 어, 계획입니다. 그래서 언어를 먼저 배워서 그분, 그 현지인들과 이제는 소통할 수 있는 단계까지 이루어진 다음에 본격적인 사역, 그리고 사역지로 거의 다, 다시 한번 이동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원래 올해 중 계획으로는 가려고 했지만 코로나 관련 때문, 아, 코로나 때문에 입국에 제한, 제한이 있어서 계속 미루어져 있어서 저희는 지금 한 내년 초에 미국에서 떠날, 아, 계획입니다. 그리고, 어, 현지 어학원하고 연결이 돼서 한 저번 달, 그러니까 구월 초부터 줌을 통해 인도네시아어도 배우고 있고요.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 교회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정말 감사한 거는 저희가 그 선교지에 나가 있으면서 한 번도 외롭거나, 어, 쓸쓸했던 적이 없, 없었습니다. 이것 또한 하나님의 기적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서 함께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는 것이 저희에게는 정말로 큰 힘이 되었습니다. 또 여러분의 기도와 헌신과 섬김을 통해 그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운 곳에서부터 열방 끝까지 이루어지고 있음을 믿습니다. 이제 요나의 표적은 그 기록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아직도 현재 진행 중입니다. 인도네시아에 아직도 복음을 듣지 못하고 회개하지 않아서 그 영생의 기쁨을 모르는 사람들을 생각하면 마음이 너무나도 아프지만 또 한편으로는 벅차오릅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니느웨에서 볼 수 있었던 집단 회개의 역사, 그 표적과도 같은 회개의 바람이 불 것이라고 믿습니다. 물론 그것이 언제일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십사 장 육 절에는 요한이 본 환상을 기록하고 있는데 그 요한이 본 광경, 천사의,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하는 자들 곧 여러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모든 족속과 방언과 백성이 복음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세상 모든 민족이 복음을 듣고 회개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모든 족속에게 복음이 전해져야지 끝이 오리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나의 표적을 보면은 저는 흥분됩니다. 오늘 말씀에서 본 것 같이 하나님의 선교에는 하나님의 계획에 저희가 동역하여 동참할 때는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과 기적과 표적이 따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죄악에 살던 사람들이 회개하며 주님께 돌아오는 그 영원한 기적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선교는 정말 기쁘고 가슴 벅차고 삶의 활력소가 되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니느웨는 땅끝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요나의 표적을 봤을 때 니느웨인들만 복음을 듣고 회개하게 된 것이 아니고 요나 바로 옆에 있었던 그 배 안에 있던 사람들, 폭풍을 통해 그 배에 있던 사람들도 회개를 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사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었습니다. 이 서부 매사추세츠 스프링필드에도 아직 니느웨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성도님들이 하나님과 동역하여 니느웨에서 회개의 기적의 말씀을 선포하시고 실천하시며 살아가실 때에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와 힘이 함께 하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